안녕하세요, 건설인이에요. 오늘 이제 우레탄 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두 가지 정도를 준비했어요. 요거는 일회형 이제 우레탄 폼 일회용이죠. 일회용이고 얘는 두 번, 세 번이고 쓸 수 있는데, 물론 한 통을 다 쓰면 버려야 되는데 소량을 쓰고 다음번에도 또 쓸 수 있고, 이 제품은 한번 개봉을 하면 다 쓰든 쓰지 않든 간에 한번 쓰고 버려야 되는 제품이에요. 그 두 제품의 차이는, 요거는 이제 건용 총에 우레탄 폼 총에 물려서 쓰는 제품이고, 요거는 튜브, 일회용 튜브에 꽂아서 쓰는 제품이에요. 성능은 큰 차이는 안 나는 것 같은데 이제 소모성의 문제가 있죠. 잠깐 나는 한 번만 잠깐 쓰고 말 거다 그러면 요 제품을 사는 것이 맞고, 이제 폼을 이제 자주 사용하시거나 할 경우에는 이 건용 건을 사서 건용 폼하고 건용 세척제 클리너를 사야 되겠죠. 사용 방법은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니고 뒤집어서 액이 밑으로 나오게끔 해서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요. 이렇게 사용을 하고 이걸로 눌러서 발포를 하게 되죠. 요 뒤에 있는 레버는 보시면 지금 잠겨 있는데 풀으면 풀는 만큼 레버가 당겨지게 돼요. 많이 풀르면 많이 당겨지고, 조금만 이게 지금 나오는 게 보이죠? 많이 푸는 만큼 레버가 많이 제껴지게 되면 발포하는 양이 많아지죠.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 다목적 일회형 폴리우레탄 폼 나와 있죠? 특징은 별로 없어요. 그냥 틈새에, 바람이 들어오는 틈새에다 사용을 하시면 되고, 너무 추운 날에는 발포가 잘 안 되니까 미적지근한 물에다가 살짝 담가 놓으시거나 그러면은 돼요. 근데 같이 일하시는 형님이 예전에 이 폼을 한번 터트린 적이 있어요. 이게 그 말씀을 지금 드리는 이유는 너무 뜨거운 물에 이 액을 담가 놓으시면 이게 터져요. 터져서 큰 사고로도 날 수 있으니까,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절대 뜨거운 물에 담그시면 안 되고 가열 중인 것에 놓으시면 안 돼요. 예를 들어 모닥불 옆에다가 계속 놓는다던가 아니면 계속 뜨거워지고 있는 물에다가 담가 놓는다던가 하면 터져요. 그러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 아니면 그냥 따뜻한 실내에 놓으시고 사용을 하시면 돼요. 특히 겨울에는 이게 폼이 그러시는 분들 가끔 있어요. 정말 뜨거운 곳에다가 잠깐만 놓고서 빨리 가열해서 써야 되겠다 하시는 분 있는데 터지니까, 이거 터지면은 그냥 뻥 하고 날아가요. 날아가면서 폼이 여기저기 다 묻고 이 날아가는 거에 맞으면 사람 인명사고 나니까 절대 조심하시고, 요 제품은 클리너, 요 건을 세척할 때 쓰는데 신나요. 신나. 신난데 여기 보시면은 요 폼에다가 이렇게 클리너를 뿌리면 이 폼이 녹아요. 물론 굳지 않은 폼에 대해서, 굳은 폼은 녹지 않죠. 아주 오랫동안 담가 놓으면 녹기는 하는데 요 총에 액이 들어가서 요렇게 해갖고 요로 나오게 되겠죠. 쭉. 그럼 이 총이 나중에 이 폼이 굳어요. 굳으니까 이 총에 차있는 폼을 녹여서 밖으로 빼내는 역할을 하죠. 그래야 요 총을 오래 쓰니까 요 클리너로 꼭 청소를 해서 쓰시면 되고, 요 제품은 일회용인데 일회용이라 그랬잖아요. 일단 제품을 제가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. 튜브를 빼서 보시면 여기 나사선이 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돌리고 돌려서 한 다음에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여기를 눌러주면 폼이 요 끝으로 나오겠죠. 튜브를 통해서 나오거든요. 튜브를 통해서 나오는데 일회용 요런 제품의 특징이 뭐냐면 발포가 많이 돼요. 이 제품으로 요만큼을 쏘면 요만큼이 부풀지만 이 제품으로 요만큼을 쓰면 이만큼이 부풀어요.
그러니까 그 발포량에 대해서는 조금 적게 쏘시는 게 좋아요. 이 우레탄 폼이 확 이 발포하는 힘이 생각보다 세요. 그러니까 창호 주변에 그 단열을 위해서 이제 꽉꽉 채우시는 분들이 있는데, 원래는 맞아요. 원래는 그게 맞는데 그 발포하는 힘을 무시하고 쏘면 나중에 폼을 다 긁어내야 돼요. 왜냐면 폼이라는 게 후발포가 있거든요. 폼이 한번 발포, 이게 부풀어나고 끝이 아니고 많이 쏘게 되면 부풀어난 상태에서 속에서 또 부풀음이 또 일어나요. 그러니까 한번 빵처럼 이만큼 부풀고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고 여기서 부푸는 힘에 의해서 한쪽이 터져 나오면서 또 부풀어요. 그리고 그 힘이 다 부풀지 않고 거기서 또 터져 나와서 또 부풀어요. 그러니까 플라스틱 창호나 알루미늄 창호 같은 경우에 폭이 좁은 거는 옆으로 빠져나가니까 상관이 없어요. 폭이 넓은 제품 같은 경우에는 폼이 부풀어서 갈 데가 없어요. 그런 데는 좀 약간 적게 여러 번을 한 3차례, 4차례 이상씩 조금씩 조금씩 쏴줘야 돼요. 그런 점을 좀 참고하시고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요거는 틈새를 잘 막으면 돼요. 말이 좀 두서없이 왔다 갔다 했는데 세척하는 영상도, 건용 세척하는 영상도 올려드리고, 지금 이제 세척을 해야 돼요. 한 2주 됐는데 세척을 해야 돼요. 세척을 해서 보여드리고, 폼 발포하고 누르고 실리콘 쏘는 장면은 다음번에 촬영 기회가 있을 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